Makes you wonder.
다시 한번 새 힘 얻으리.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다시 한번 새 힘 얻으리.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한 번 더 새 힘 얻으리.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주님 좋지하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우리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독수리 같은 당신은 영원하신, 당신은 영원하신 주, 영원하신
인간은 참으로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늘 불안함 속에서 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인간이 언제 가장 불안할까 생각해 봤는데요. 아마도 인생의 여정이 순탄하게 지나갈 때는 덜 불안한데, 그 여정 가운데 순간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그리고 뭔가 길이 막혀 있다고 생각이 들 때 인간은 가장 큰 불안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인생은 이러한 불안과 약간의 해소 속에서 왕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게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인간의 모든 불안과 근심과 걱정을 굳이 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이사야 43장 19절 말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하나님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불안에 떨고 있는 우리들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광야에서 길을 만들고 사막에서 강을 내시는 웨이메이커다. 우리가 만약 내 인생의 여정 가운데 이 말씀이 깨달아지고 이것이 알게 되면 놀랍게도 내 시선이 연약한 내 자신 또는 부족함이 많은 내 환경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시선으로 옮겨지게 될 것이고, 그 시선은 우리로 하여금 내 안에 있는 미래에 대한 모든 불안과 근심을 내려놓게 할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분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설계자이기 때문에 그분께 엎드릴 때 우리를 반드시 업어가실 것을 알기 때문에 평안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강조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분을 신뢰할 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믿음이 어떻게 자란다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물이고 은혜니까 그것으로 끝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 생각도 생각이지만 성경적으로도 상당히 얕은 견해입니다. 저는 믿음의 기초가 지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지식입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배설물로 여기겠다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또 고린도후서 4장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그분을 알 때 우리의 믿음은 성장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영생조차 지식으로 정의하거나 묘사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없고 그것을 탐구하지 않으며 우리의 믿음은 절대로 성장하지 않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니 이상한 이단 교리에 빠지는 것이고 때론 진리가 없고 목적이 없는 잘못된 헌신으로 치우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믿음을 지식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지식보다 하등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종교는 각각 그들의 심오한 진리에 대한 지식을 제공하고 있지, 그냥 단순히 믿어라, 그냥 헌신하라고 강요하는 종교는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는 정말 예수님을 아는 것에 힘을 써야 합니다. 성경 속의 지혜를 얻어야 하고요. 성경이 말한 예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계속해서 묵상해야 합니다. 서두에 언급한 이사야의 말씀에서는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너희들은 그 하나님에 대해 알지 못하겠느냐고 반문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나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너희들의 광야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길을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사막과 같이 생명이 없는 곳에서도 생수의 강물이 넘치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왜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들에게도 질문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고향을 등지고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한 채 떠났을 때 그가 어떻게 그 모든 두려움과 어려움을 이겨냈을까요? 아브라함은 미래에 대한 것은 전혀 몰랐어도 분명하게 알고 있었던 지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그분의 지속적인 보살핌에 대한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습니다. 우리처럼 뭔가 불안했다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까? 이렇게 떠났을 때 정말 책임져 주실까 하는 의심의 마음으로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확실한 지식이 있었어요. 그것이 믿음의 기초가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갔던 것도 이와 같습니다. 다윗은 그의 능력을 의심하는 자들에게 그가 이길 수 있다고 믿게끔 해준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34절에서 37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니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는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 현재의 다윗의 삶 속에서도 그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하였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다윗처럼 현재의 삶 속에서 그분이 주시는 능력대로 살아가지 못할까요? 그분에 대한 앎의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즉 우리의 한계로, 우리의 지식 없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차가 고장났습니다. 그럼 카센터를 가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무 곳에나 갈 수가 없잖아요. 정직하게 하고 또 수리를 잘해주는 곳을 알아보고 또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어서 카센터에 대한 여러 가지 지식을 얻게 되면 그것을 통해 그 카센터에 내 차를 믿고 맡기는 것이지, 어떤 카센터에 무작정 찾아가서 오늘만큼은 행운이 따르겠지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바른 지식은 곧 신뢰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세상 지식에도 신뢰가 바탕이 되어 있습니다. 또 내가 차에 연료가 부족하다고 느껴지면 주유소에 가는 겁니다. 즉, 바른 지식은 우리로 하여금 행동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만일 내가 하나님을 믿고 그분에 대한 지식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반드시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은 달라질 것이며 또한 그분을 신뢰할 뿐 아니라 마치 그분이 존재하는 듯 행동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의 믿음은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고 있는 인생의 여정 속에서 불안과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고 싶으시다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먼저 채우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되어 우리를 든든하게 세워주실 것이고 우리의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로 옮겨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풍성하게 되어서 우리가 바르게 믿고 바르게 행동하고 주님을 쫓아가는 귀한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미래에 대한 염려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알고 깨달을 때 모든 근심과 염려를 내려놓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속에서 우리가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사오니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더욱더 우리가 강건하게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주님을 알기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삶의 모든 어려움들을 주님께 내어놓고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 그 속에서 얻는 놀라운 진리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깨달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것이 삶의 능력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